안녕하십니까. 예, 코딩형입니다. 이제, 아, 오늘부로 이제 세 번째 강의를 찍는데요. 일단, 오늘은 우리가 앞선 시간에는 뭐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어, 전체적인 메인 함수, 그리고 뭐 기타 여러 가지 등에 대해서 좀 살펴봤었고요. 어, 오늘은 이제 일단 우리가 이제 세미콜론 관련돼가 세미콜론하고 printf 관련해서 함수를, 에, printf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써나가야 될 부분이 바로 이 printf하고 그리고 이제 세미콜론의 역할을 아셔야 되는데요. 예, 그것 때문에 이제 강의를 하도록, 아니, 그거를 위해서 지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코드를 쳐보면 include, include 뭐 기억하시다시피 무엇 무엇을 포함하다, 뭘 stdio 점 h 하면 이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어, 어, standard input output이라고 해서 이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는 함수들을 내가 사용하겠다 해서 여기 include에서 가져오는 겁니다. import 삽입을 시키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 지금 현재 이엑스 공이라는 헤더 음, C 파일에다가 이 함수를 라이브러리를 땡겨와서 쓰겠다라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제 시작점을 알리는 프로그램의 시작점을 알리는 메인을 이제 작성을 해보죠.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맞닥뜨렸던 그 printf가 있었죠. 이 printf는 뭐 예를 들어서 뭐 C 언어를 C 언어를 를 공부합니다. 이렇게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컴퓨터 즉 컴파일러가 못 알아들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자, 이렇게 이렇게 돼버리면 컴파일러가 이게 무슨 말인가라고 인정 인식을 못하고 어디서 메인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에러를 띄웁니다. 그래서 에프십일 번을 눌러보면 바로 여기서 에러가 올라옵니다. 에러가. 그래서 이 에러가 올라오는 이유는, 자, 에러 expected semicolon before retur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끝부분 여기에 지금 세미콜론이 빠졌다. 그래서 세미콜론을 붙여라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세미콜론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붙여보고 제가 다시 실행을 해보니까 어? C 언어를 공부합니다 라고 나옵니다. 자, 결과론적으로 이 세미콜론이라는 놈은요, 음, 지금 이 세미콜론의 역할은, 역할은, 음, 이 문장의 끝을 의미하고요. 문장의 끝을 의미하고, 아울러, 어, 이거 단위로 이 컴파일러, 아니, 컴파일러는 이 세미콜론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부분을 이제 실행해라, 즉 instruction이라는 이제 실행을 해달라, execution을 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문장의 구분자고요. 그리고 또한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될 부분은 이렇게 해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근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한 칸을 띄우고 한다는 것은 다 이유가 있죠. 기계는 이렇게 컴파일러는 이렇게 붙이거나 이렇게 하거나 상관이 없어요. 왜냐? 기계는 그냥 이걸 하나를 전부 다 이진화, 즉 바이트 코드로 만들어서 그냥 실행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들, 즉 우리 사람들, 프로그래머들은 이렇게 붙여놓으면 계속 이렇게 줄이 붙여놓으면 한 줄로 쭉 적어 놓으면 굉장히 해독, 즉 다시 소스 코드를 분석하기가 난해해집니다. 지금이야 한두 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은 이게 나중에 소스가 천 줄, 만 줄이 돼가면 보기가 싫어져요. 그래서 이 세미콜론을 기준으로 해서 통상 이렇게 한 칸 개행을 해주고요. 개행을 하고 그 앞에 있는 내용을 instruction, 즉 실행을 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게 바로 이 세미콜론이 하는 역할입니다. 역할. 예. 여기까지 세미콜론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아울러 세미콜론의 역할은 문장의 끝을 의미하고 아울러 컴파일러에게 예, 세미콜론 세미콜론 앞 문장을 실행하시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같이 이거 하실 때, 여러분들도 공부하실 때 이제 pause 누르시고요. 이렇게 같이 쳐보시면서 제가 주석으로 달아놓은 것도 같이 쳐주시면 여러분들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printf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 건데요. printf는 지난 시간에도 잠깐 설명드렸지만 이 double quotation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따옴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더블, IT 용어로는 double quotation인데 이 double quotation 안에 있는 얘를, 얘는 원래 string이라고 해야죠. String. String. 문자열입니다. 그죠? 문자열 타입이라고 하는데, 참고로 말씀드려서 C 언어에는 있는 이러한 문자열 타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캐릭터 타입이 존재를 해가지고요. 뒤에 후에 배우게 될 캐릭터 배열이나 혹은 캐릭터 포인터 타입이나 이 타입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이 printf 이런 string 관련된 문자열을 출력을 하고 받기도 받습니다. 예, 그거는 뒤에 우리가 배열할 때 같이 하시고 하면 되니까 예, 그때 공부하도록 하고요. 일단 이 printf의 문, printf가 하는 역할은 이 double quotation 안에 들어와 있는 요놈, 즉 이 C 언어를 공부한다 합니다라는 이 문자열을 출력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printf는 여기 standard input output header 파일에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 라이브러리에 정의가 되어 있고 우리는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printf나 아, 다음에 또 배우게 될 scanf나 이런 입출력 관련된 함수들을 가져다가 많이 씁니다. 자, 그런데 이 printf도 단순하게 이 부분만 출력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요. 자, 일단 제가 쳐놓은 소스를 좀 가지고 올게요. 자, 이렇게 가지고 와서 제가 여기다가 그냥 같이 붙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고 조금 작게 할게요. 자, 가져온 내용은, 가져온 내용은 이겁니다. 이건데요. 자, 여기에 지금 말 그대로 일단 출력부터 해보고 설명을 드리죠. 자, return 제로가 두 개 있으면 안 되겠죠. 예, 한 개 없애고요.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하고 다시 제가 에프 십일 번을 눌렀을 때, 자, 처음에 C 언어를 공부합니다 하고 제가 여기 개행 문자를 안 넣었어요. 그죠?
개행 문자를 안 넣다 보니까 우리 역슬래시, 역, 지난 시간에 역슬래시 n이 개행 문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걸 안 넣었기 때문에 붙어서 이렇게 my age가 출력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퍼센트 디가 나오고 역슬래시 n, 역슬래시 n, 역슬래시 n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도 역슬래시 n이 들어갔고 여기에도 역슬래시 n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total 하나, 둘, 셋, 넷, 네 칸, 그리고 요까지 합치면 다섯 칸이에요. 그래서 다섯 칸을 띄워라, 아니, 개행을 해라 이런 뜻이었죠. 그러면 여기에서 한 칸 띄웠고요. 여기서 두 칸, 여기서 세 칸, 여기서 네 칸, 여기서 다섯 칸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 개행 문자가 이렇게 먹혔다는 걸 아실 테고요, 이제는. 그리고 이 C언어를 공부합니다는 그대로 출력을 했고요. 그리고 my age도 이렇게 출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퍼센트 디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에 해당하는 또 쉼표가 들어왔고 여기에 이십이라는 숫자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두 번째 줄에, 세 번째 줄에서는 퍼센트 디가 또 나왔어요. 그리고 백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냥 이렇게 Good morning everybody라고 이렇게 한 칸씩 개행을 하면서 찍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알아봐야 될 거는요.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도 역슬래시 n을 넣도록 하죠. 하고요. 여기에 제가 설명을 해놨는데요. 자, 퍼센트 디는요, decimal의 약자라고 전 시간에도 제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형식 지정자입니다. 형식. 형식 지정자 혹은 서식 지정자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decimal의 십진수죠. Decimal의 약지, 약자입니다. 약자. 그래서 십진수를 여기에 표시를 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십이라는 값이 들어와 있죠. 들어와 있으면 이 값을 여기에 출력을 대입을 이 형식에 맞게끔 출력을 해라 이 뜻입니다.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퍼센트 디는 여기에 만약에 double quotation 문자열 사이에 이게 하나가 있으면 여기에 해당하는 값이 반드시 세미콜, 어, 저 콜론 뒤에 쉼표 뒤에 똑같이 와줘야 됩니다. 즉 일 대일 매칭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죠. 여기에서 제가 만약에 퍼센트 디를 했어요. 그러면 반드시 여기에 이렇게 해서 십오, 아이고, 십오라고 이렇게 쳐주시면, 쳐주시면 이제 출력을 해보면요. 여기에 my age 이십 하고 십오가 찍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이 값을 한번 없애보죠. 없애보고 그리고 실행을 눌렀습니다.
이렇게 하니 지금 여기에 이십은 그대로 출력이 됐어요. 그죠? 여기에. 그런데 이 엉뚱한 값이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컴파일러마다 출력하는 값이 약간은 다른데요. 일단은 여기 Dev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지금 컴파일 하기로는 지금 이 퍼센트 디에 해당하는 값이 여기에 존재하지 않으므로 그냥 쓰레기 값 데이터, 더미 데이터라고 하죠. 그 데이터를 지금 뿌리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해서요. 여기에다가 뭐, 아, 네. 이십하고 이렇게 십오를 줬다고 칠게요. 형식 지정자가 반드시 한, 아니, 분명히 한 개인데 여기는 값이 두 개나 들어와 있습니다. 그죠? 그럼 이 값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여기에 찍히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Visual 씨 플러스 플러스이나 이런 것 같은 스튜디오에서 컴파일러들은 여기서 에러를 내거든요. 근데 Dev 씨 플러스 플러스는 에러를 내지 않네요. 그래서 퍼센트 D, 뭐 뒤에 또 나옵니다. 또 퍼센트 C도 나오고요. 그리고 퍼센트 F도 있고요. 그리고 퍼센트 엘에프도 있습니다. 요것들은 우리가 음, 다음 시간 되겠네요. 다음 시간에 어, 데이터 타입, 이제 int, 그리고 long, double, 그리고 character, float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 알아볼 건데요. 거기에 그 값들을 나타내기 위해서 쓰는 것들이 바로 퍼센트 C는 캐릭터 타입에 해당이 되고요. 퍼센트 F는 실수 타입, 그런데 사 바이트 float 타입을 나타내고요. 자, 엘에프는 long float라고 해서 얘는 더블 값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거는 변수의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우리가 변수 부분에서 같이 이 printf 함수를 통해서 찍어보면서 연습을 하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해 주실 거는요. 이 퍼센트 D는 printf에 들어가게 되면 어, 여기에 해당하는 이 형식 지정자가 한 개가 있다면 반드시 한 개가 와주고요. 그리고 두 개가 있다면 반드시 두 개가 와주고 세 개가 있으면 반드시 세 개가 와줘야 된다라는 거. 즉 매칭이 이렇게 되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만 명심을 하시면 printf는 크게 어려운 점은 없을 거예요. 자, 여기에 보시면 막 설명이 올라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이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printf const, const 이건 상수거든요. 그래서 캐릭터 포인터 타입의 상수가 여기에 들어와야 되고 포맷 형식이 여기에 들어와야 된다. 그리고 소수점, 아니, 지금 콜론을 찍고 여기에 어떠한 이러한 값들을 넣어줘라. 이런 지금 설명 코드예요. 예. 선언부가 이렇게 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 값은 이렇게 돼야 정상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 n은 말 그대로 개행을 하라는 말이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상수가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상수하고 literal, 변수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뭐 물론 뒷부분에 가서 제가 다루겠습니다만은 이 상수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변하지 않는 값을 상수라고 해요. 그리고 liter, literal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 저 예를 들면 제가 코딩형 혹은 여러분들 이름이 뭐 김말숙 이렇게 되어 있다고 가정한다면 그 김말숙 자체로서의 의미를 지니는 거 있죠. 뭐 아니면 숫자 백은 백 뭐 이런 것처럼 이런 값들을 우리는 값은 literal이라고 합니다. Literal. 그리고 상수는 변하지 않는 값을 의미하고요. 또한 이제 우리가 볼 거는 이제 변수라는 개념이 이제 나중에 이제 나올 텐데요. 변수는 대다수가 컴퓨터 공학 출신이나 아니면 컴퓨터를 배운 사람들, 언어를 좀 배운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변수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요. 변할 수 있는 값이다 라고 합니다. 예, 이것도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틀린 말은 아닌데 이게 이제 메모리 구조학적으로나 뭐 개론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맞다라고 저는 이렇게 항상 판단을 하거든요. 예, 그 이유는 제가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계속 메모리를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때 되면 아, 변수가 이러이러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printf 관련돼서 이렇게 이제 형식 지정자 혹은 서식 지정자라고도 합니다. 요 두 개 반드시 일 대일 매칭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이 이렇게 출력을 했을 때 얘가 얘가 결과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를 아실 거예요. 이제는 printf가 아, 이렇게 출력을 시켜주는구나. 이렇게 퍼센트 디와 형식 지정자와 이십을 연계해서 출력을 시켜주고 이것도 역시 퍼센트 디와 백과 일 대일 매칭을 시켜줘서 역시 백 is my phone 해가지고 출력이 됐고요. 그라, 그리고 good 하고 또 역슬래시 n이 들어왔고 그리고 또 역슬래시 n이 들어왔고 everybody를 찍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이 코딩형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충분히 음, 이 세미콜론이 어떡한, 어떠한 역할을 한다. 그리고 이 퍼센트 D 그리고 이런 형식 지정자들이 무슨 역할을 한다. printf에서는 일 대일 관계를 하고 등등 이러한 내용들을 싹 한번 정리를 해 주시면서, 물론 제가 여기에 다 정리는 해놨습니다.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을 포즈를 누르시고 한번 그대로 한번 쳐보시고 실행을 한번 시켜 보시면 아, 맞구나 라고 들, 음, 내용을 인정, 아니, 내용을 이해하시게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가 변수하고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아무튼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조금 조금씩 알아나가고 있으니까 재미가 지금 있을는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러한 어, 프로그램 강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보니까 비도 많이 오고 이제 지금 태풍도 오고 그러는데요. 아무튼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